그래서 수업 순서는 이렇게 할 거예요. 소득세를 가장 먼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법인세, 상증세, 그 다음에 국세기본법. 이 국세기본법 문제를 여러분이 좀 잘 해결하셔야지 다른 것도 잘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올해 이제 지방세 같은 경우에도 보면 국세기본법에 있는 내용이 좀 나온 거고, 개별소비세도 다 그래요. 이제 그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조세특례 제한법은 개정안이 있긴 한데 그거대로 안 돼요, 보통. 막 이렇게 치열하게 싸우고 마지막에 통과가 돼요, 마지막에. 숫자도 많이 바뀌고, 그래서 지금 해봐야 소용이 없기 때문에 한 이월달, 삼월달에 최종 시행규칙까지 다 나오면 그때 특강하는 방식으로 하려고 해요. 그래서 요번에 수업에는 개정세법 안을 반영하고, 여러분들이 법전 있잖아요, 법전. 그래서 법전도 제가 조금 같이 공부할 수 있도록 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여러분 암기를 뭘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제가 좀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어, 기본적인 판례 아주 중요한 문구 이런 건 좀 암기를 하셔야 돼요. 똑같이는 못해도 비슷하게라도 좀 암기를 하셔야 되고, 그런 부분을 정리를 했고, 제가 예전에 이제 수업할 때는 피피티 자료를 다 나눠드렸었잖아요. 올해부터는 안 그래요. 올해부터는 그냥 책이라도 열심히 보라고. 여러 개 주면 어차피 여러분 소용없어요. 책만 열심히 보세요. 책만 열심히 보시면 된다. 그래서 책에 있는 순서하고 비슷하고, 대신에 수업 시간에 핸드폰 쓰시는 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법전을 좀 같이 볼 건데, 제가 여기다가 다 표시는 해드리는데 자기가 보고 싶다 그러면 국세법령정보센터 있잖아요. 같이 들어가서 보셔도 되고, 책에는 제가 어느 부분을 하는지를 말씀을 드릴 테니까 거기에 조문을 옆에다 적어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자기가 조그만 페이지에다가 copy paste해서 여기다 붙여 놓는다던가 아니면 확인한다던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